오늘은 맹지 탈출하기, 길 없는 길, 맹지의 길 내기라는 주제로 오늘 김재권 변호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맹지, 무엇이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로란 게 이제 도로법에 의한 도로, 국가가 이제 지자체에서 지정한, 고시한 도로, 그 도로가 모든 땅에 다 접해 있으면 이런 맹지란 게 안 생기죠.
네. 네. 네.
근데 접하고 있으면 그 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되니까 그 주민과 그 이웃, 그 통행지 소유자와의 어떤 분쟁이 생기지 않을 건데, 이 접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이런 분쟁이 생길 뿐더러 제일 큰 문제는 이 맹지가 되면, 그 진입로가 없으면 건축이 제한된다는 사실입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주택을 지으려고 해도 어, 인허가가 안 되고, 또 어떤 개발행위 허가라는 게 있는데 국토계획법상 이제 그런 허가 자체가 이제 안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건축법 사십사 조 이제 시행령 이십팔 조 이 항에 보면 건축 허가를 받으려면 내 땅이 일정한 미터 이상 폭의 도로에 접하고 있어야 된다는 요건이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보면 건축물 연면적이 이제 이천 제곱미터, 어, 그러니까 한 육백 평 정도 전체 연면적이 그 이하이면 사 미터 이상 폭의 도로에 내 땅이 이 미터 이상 접하고 있어야 된다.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건축물 연면적이 만약에 이 이천 제곱미터를 이제 초과하게 되면 폭이 육 미터 이상 도로에 내 땅이 사 미터 이상 접하고 있어야 된다.
네네네. 아. 조금 더 넓어지네요. 어, 어, 그렇구나.
어, 기본적으로 도로에 내 땅이 접해야 건축이 되는데 아예 맹지는 접한 게 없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건축 자체가 안 되겠죠.
아.
뭐 이런 어떤 맹지가 되어버리면 도로에 접하고 있는 땅과 접하고 있지 않는 땅 간에 통행에도 애로사항이 많고 건축도 제한되는 이런 문제 때문에 접하고 있는 땅에 비해서 현저히 저가로 거래가 되겠죠.
네. 음. 네. 어. 네.
제대로 이제 평가를 못 받는 거죠. 그래서 맹지는 경매나 공매 이런 데서도 거의 반값 이하로 낙찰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아. 아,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땅은 또 좀 투자 기피 대상이 되겠죠. 투자의 입장에서 보면.
음. 네.
근데 한편 이게 반면으로 생각해 보면 이 맹지에 만약에 길을 내기만 내면 앞에 땅하고 같은 가치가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가치가 그 두 배, 세 배나 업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에서는 이제 투자 대상이 이제 될 수도 있는 거죠.
아. 어. 음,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요 예를 들어 놓은 이 도면을 보면 맹지인 D가, D가 A, A, B, C라는 땅에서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네. D가. 네.
근데 도로는 아래쪽에 있고, 근데 요 사이에는 현황도로만 나 있지 실제는 이 땅은, 어, 지적법상 어떤 도로가 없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러다 보면 맹지입니다.
네.
오른쪽에는 구거가 있습니다. 구거가 도랑입니다.
구거.
도랑. 우리가 생각하는 도랑.
도랑. 네네. 어.
자, 이런 경우에 길을 내려면 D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네.
뭐 현황도로를 그냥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건축을 하려면 현황도로만으로 건축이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죠.
네. 음. 네. 네.
자, 어쨌든 이 현황도로만으로 이제 또 길 내는 방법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요, 이 현황도로 이 <clears throat> 이해관계인의 어떤 동의를 얻으면 됩니다.
어,
이해관계라는 게 대표적으로 이 토지 소유자 A죠.
A. 어,
A의 동의를 얻으면 건축 허가를 낼 수는 있어요.
음, 음,
현황도로만으로도. 근데 동의를 안 해주면 어떻게 하느냐. 그 경우도 이게 오랫동안 도로로 사용되어 왔고 지자체 조례로 정하는 이제 건축위원회 심의를 득하면 동의가 없어도 도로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옆에 구거가 있잖아요.
음,
이 구거를 불화받는 겁니다. 이 구거에 사실상 도랑에 물이 전혀 안 흐르고 농지나 뭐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러면 구거 용도 자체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어떤 용도 폐지나 이런 걸 통해서 불화받는다.
음, 음, 네네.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매수를 하면 얼마든지 길 내면 되죠.
어, 네네네네.
또는 점용 허가라고, 매수를 할 수 없으면 요거를 국가나 지자체 통해서 점용, 내가 이제 빌리는 거죠, 땅을.
음, 네. 음, 네.
점용 허가를 받아가지고 길을 내서 다리를 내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진입로 토지를 매입해서 길을 내는 방법들이 어, 단독 매입, 교환 계약, 그리고 우리가 공동 매입 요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먼저 단독 매입에 대해서부터 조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진입로를 내기 위해서는 도로에 접하고 내 땅과 도로 사이에 있는 땅을 매입해 버리면 제일 확실하죠.
네, 네.
단지 매입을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 안 되고, 내가 맹지부터 샀습니다.
음.
사고 난 뒤에 도로로 통하는 땅을 사려고 하면 이것을 아래챈 앞 통행지 소유자는 네, 완전 알박기식으로 거금을 요구합니다.
아, 그렇죠. 값을 많이 달라고 하겠죠? 어, 그럴 수도. 어,
거의 실제보다 몇 배를 요구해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전략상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안에 맹지를 사기 전에 미리 앞에 도로에 접하고 있는 토지 소유자 그 땅부터 먼저 사는 거예요.
네. 음, 음, 먼저. 아,
그래서 아까 그 앞에 봤던 도면에서는 맹지 소유자인 D 입장에서는 앞에 도로에 접하고 있는 땅 A 토지를 매수하게 되면 자기 땅이 되니까 합필을 하면 한 필지가 되니까 땅 가치가 엄청 올라가겠죠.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근데 전체를 사거나 또는 요 현황도로로 된 일부 통로 부분만 사도 되겠죠.
네.
A가 안 팔려고 하면 그러면 통로 부분만 팔아라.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통로 부분만 사면 되는데, 이제 보통은 통로 부분만 잘 안 팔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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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살려면 전체를 사든지 그것도 몇 배씩 요구하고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또 다음으로 우리 또 교환 계약에 대해서 네, 말씀.
네. 네. 워낙 거액을 요구하든지 이래서 안 팔겠다고 나오면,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방안을 제시하는 겁니다.
음, 음. 네.
어떤 방안이냐.
음,
앞에 땅 일부 이제 내가 통로 부분만 나한테 팔아라.
음,
팔면 그 통로 부분에 해당되는 땅에 두 배, 세 배의 뒷땅을 당신한테 주겠다.
서로 교환하자. 만약에 뒤에 땅 가치가 이제 삼 점 삼 제곱미터, 이제 평당 한 이백만 원인데 앞에 땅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 사백만 원입니다.
네.
이러면 통로에 필요한 땅이 한 열 평쯤 된다면, 어, 그 열 평을 나한테 앞에 땅 소유자는 팔아라.
음.
그 대신 내 땅 이십 평, 삼십 평을 당신한테 교환으로 넘겨줄게.
네네.
이제 이런 이제 협상이 가능하다는 거죠.
어. 음. 자, 다음으로 또 공동매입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앞에 땅을 이용해 가지고 진입을 해야 되는 맹지 소유자들이 여러 명이 있으면 그 여러 명끼리 서로 돈을 보태 가지고 공동으로 매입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지금 맹지가 도면에 보면 D도 맹지지만은 B도 맹지입니다. B도.
C는요?
C하고 A는 도로에 접하고 있잖아요.
아, 도로에 접하고 있네.
그러니까 맹지가 아니에요. 그러면 B 혼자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어려우니까 B하고 우리 공동으로 사자 해서 C 땅 일부와 A 땅 일부를 이렇게 가운데로 사가지고 도로를 낼 수가 있겠죠.
네. 아. 음. 아, 네.
예.
자, 그런데 이게 토지의 일부를 매수하는 경우에 토지의 최소 분할 제한 면적 기준이 충족되어야 함을 유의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예, 건축법, 어, 시행령 팔십 조에 보면 면적이 제한되는 최소 기준을 정했는데 이 면적 이하로는 분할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네네. 네.
그것도 용도 지역에 따라서 어, 제한되는 면적이 다 이제 다르게 나타나는데, 주거지역, 우리가 주택이 있는 주거지역은 어, 육십 제곱미터, 한 열여덟 평 정도 이하로는 분할이 안 됩니다.
아, 네. 음, 네. 아, 네. 네. 음, 분할이 안 되고,
상업지역은 백오십 제곱미터 정도, 한 사십오 평 정도죠.
네.
공업지역도 백오십 제곱미터 사십오 평, 어, 녹지지역은 이백 제곱미터 육십 평, 그리고 기타 지역은 육십 제곱미터 역시 이제 열여덟 평.
음, 녹지 지역은, 네. 열여덟 평 정도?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그보다 더 많아지고, 개발 제한국도 이제 많아지고, 만약에 주거지역이라면 도면상 D가, 맹지 소유자 D가 앞에 땅 소유자인 A로부터 한 삼십 제곱미터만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그 삼십 제곱미터는 분할 제한 면적인 그 육십 제곱미터에 미달되게 되죠.
음, 네. 네. 음, 음, 음,
자, 그러면 원칙적으로 분할이 안 되죠. 그 작은 면적으로 분할은 안 되는데 예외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삼십 제곱미터가 분할되면 내가 가진 땅, D의 땅, 이거하고 합필돼 가지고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만 넘어서면 합필을 전제로 한 분할은 가능하다, 네, 하는 이런 예외가 있습니다.
아, 아. 어, 그러면은 우리 그 통행지의 점유 시득, 시효 취득이라는 게 또 있던데.
조금은 예외적인 경우를 하지만 그 맹지 소유자지만 도로로 통행하는 현황 도로가 늘 그 길로, 어, 뭐 수십 년을 통행을 했다.
음,
그리고 그, 그 부분은 앞 토지 소유자한테 수십 년 전에, 오래전에 매매를 통해서 샀는데 아직 등기 이전만 못했다 하는 이제 이런 어떤 사정이 있으면 그 현황 도로를 이십 년 이상 소유의사로 평온공연하게 이제 점유한 거, 이 요건이 충족이만, 충족만 되면 민법상 이제 점유 취득시효 규정에 의해서 이제 공짜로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있는 예외적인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네네. 음, 네네. 아, 아,
이건 요건이 해당돼야 되니까 쉽진 않겠죠.
아, 그렇구나.
예.